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저희에게 나타나사 저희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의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리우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오늘의 제목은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입니다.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입니다. 우리는 보는 것으로 믿지 않고 믿음으로 봅니다. 우리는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가들은 솔라 피데, 즉 오직 믿음을 개혁의 가장 중요한 슬로건으로 주장했습니다. 그런 까닭에 누구든지 지나치게 계속해서 표적만을 구한다면 그것은 건강하지 못한 신앙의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께 표적을 요구하는 사람들을 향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까닭에 믿음의 사람들이 지나치게 믿음의 증거나 표적만을 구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기독교에 표적이 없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실제로 기독교에는 세상 어느 종교와도 비교할 수 없이 많은 표적과 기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표적을 요구하는 사람들에게는 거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의 본질은 주님의 인격에 대한 신뢰이지 표적에 대한 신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어느 누구보다도 많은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주님은 각색 병자를 고치셨고요. 귀신 들린 자를 고치셨고요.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고요. 바람과 폭풍을 잔잔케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예수님보다 더 많은 표적을 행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까닭에 믿음의 사람들은 표적을 구하거나 쫓아다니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기적과 표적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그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따라옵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의 결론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을 보십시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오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삶과 사역에는 이런 표적들이 따라다녔습니다. 그들은 귀신을 쫓아내었고요. 새 방언을 말하였고요. 사도 바울은 몰타라는 섬에서 실제로 손으로 독사를 집었으나 사람들의 예상과 달리 물리지 않았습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이런 표적이 따를까요? 물론입니다. 그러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저는 목사로서 참된 성도들의 삶에 이런 표적이 따르는 것을 무수히 목격했습니다. 제 개인의 믿음의 여정 속에서도 많은 표적이 따랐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표적과 기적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을 겸손히 신뢰하고 사랑한다면 표적과 기적은 틀림없이 여러분을 따라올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것을 증거하는 수많은 증인들이 있습니다.